아, 어, 얘가 자마이카. 그 다음에 제스리엘. 아우, 너무, 제스리라 하자. 제스리, 제스리엘. 자, 갑시다. 자, you introduce me 아, in y 가자, 렛츠고 행사장에서 일찍. 행사장이 일찍 왔는데, 어, 학생들이 끝날려면 시간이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구구단 팀을 만났는데, 네명의 어, 자녀가 있고, 아빠는 일이 없어서 쉬고 있고, 엄마는 어, 집에 기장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살아가려나, 참. 근데 두 자매가, 아, 저렇게 손을 붙들고 아, 자기네 집으로 아, 안내하는 겁니다. 자메이카 하올다유 일1븐 이카우 어두살 차이 나는구나. 그런데 제쓰리는4학년 자메이카는 그레이드 파이브. 어, 그래 가보자. 제 바로 옆에 집이네. 그런데 집은 이거 뭐야? 하프 콘크리트인가? 하프 콘크리트하고 아 렌팅이에요. 어 집이 헬로우. 고대부터는 음. 네. 헬로우. 전이왜 이렇게 좋아? 어? 아, 브로켓브로켓 브로 브로 보는 데왜 여기다 붙이션데코레이션 보조 몰랑 반티 있어. 아, 어떡하나 아. 아. 토요일 아. 일란 봤다. 일란 아낙 모바. 포? 그러면 피노 넘버 원 아, 지호 넘버 원나우스켈라날 날라게. 그레이드. 그레이드. 그 다음에 얘가 넘버 투가 되는 거네. 그러면 자메이카가 그레이드 파이브. 두 번째. 그 다음에 얘가 제스리가 넘버 쓰리. 음, 그레이드 포. 그 다음에 넘버 파이브가 어몰랑파티 나. 어, 얘, 얘는, 바바예네바바예네 자다가 일어났구나. 어, 여기 막 등에다가 파우더를 막 발라놨습니다. 땀띠가 나니까는. 어, 이게 렌탈, 렌탈 하우스? 렌탈 하우스? 얼마요, 이거? 이거 뭐? 3,000? 3,000? 렌트 하우스래도 여기 보니까 계속 물 소리가 나는데 화장실이 있어요. 저렇게 물을 받고 음, 화장실이 있으니까 좀 편하겠네요. 방이 토룸인가 보네. 네, 여기가 누구 방이에요? 아, 이 방은 안 써요. 꾸야가 쓰겠는데 라또라또가 여기서 자겠는데, 그지? 비비안, 요, 라또라또 여기 자는 거지, 그지 어, 여기. 아들, 넌미가 여기서 사는거 같아요. 원래 자녀가 다섯 명인데 한 명이 죽었답니다. 그. 세컨. 세컨. 아기바다이어다 이거, 아, 아, 이이 아, 이거, 이이 아, 이이 아, 이거, 이이 아, 이 아, 이 아, 아, 태어나. 아, 태어날 아. 때 그렇구나. 자, 어, 그런데 냉장고도 있어요. Looking low. Looking low. 이 e a 도 Yeah. I'm not g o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있네요. 보니까는, 어, 어떻게 되나요? G, 에이전시 코드 G13. 세부 하나 있어? <웃음> 오. <웃음> 디스트릭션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 디스트릭션. 없나, 여기? 디스트릭션이 안 나와있네. 어, 여있네. 아 어, 레스트릭션인가? 레스트릭션 넘버 1 i 네어 n u 이까는 r one 는 o o 모터바이크, two. And two 어, one and two. one motorbike and car. car. So, like a r a r r c 어 huh? 누구 아 오늘 오늘은 나 리브히어 기요 You paid uh, all 나도 땅요 렌트 하우스 렌탈 피. 우땅 우스 months m o n t h <laughs> 아니 아빠가 저거 있는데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있는데 아이 바깥에서도 이렇게 쿠킹을 하네요. 두유에 보 모터바이크. 노 프라블럼, 대돌소, 대돌소, 데코레이션. 아 막내 아이가 태어나면서 병원서 태어나면서 죽었답니다. 그래서 현재 산 남매. 그러니까 맨 큰애만, 큰애만 어. 남자애고, 그 아우 연약 냄새가 확 나네요. 그 다음에 둘째, 셋째, 넷째는 전부 다 다... 어, 아니, 전에 비포 데일리브웰. 그지? 노노 프로블럼이었는데 뭐 텔레비전 그런데 <�mumbles> 전에 그럼 비포 안홍 오아하드드라바버샤 하드웨어? 어. 드 딜리버리 드라이버? 뭐리버리드 트럭. 트럭티카몰티카티 딜리버리. 그런데 몰티카 어디 갔어? 웨어리스 몰티카 아, 컴에서컴퍼니에서그 때는 얼마 받았는가, 살러리를? r y Quite, I bend it. Don't r e m e 도 b e r my side l e n 엄마는 전에 뭐 했을까? 아이가 파말리기 RTW 아, she is selling clothes, r like, m a t a n d a s RTW is selling 이 l 아, 우카이, 우카이, b u cheap right? n cheap, 우카이 딜리, cheap. cheap, no, okay, okay, no, t n 아, 딜리, no, okay, okay 딜리, r u s i RTW 아 s r 아, 뉴브랜를 사서, 새 거를 사서 아, 이렇게 사람들한테 팔고 그랬답니다. 음, 그 요즘에는 어때요? Now s t i l l selling? Can y 요 u g i s p l a us? Just m o t e 그 어디 있어? 그 옷이? 음. 아 d o n 까 know. I d 옷을 이제 파는 옷이. 아니 네아 <목소리> 어. 이런 걸 판다 얘기네 음, 음. 빌라. 1라원 100? 100. 드 음. 아. 나이스 배야 뭐? You get this one 저거네45요요요 바이. 45엔드 셀링 원안드레드네. 60, 65, 0뭐 그렇게 그래. 그래, 그래 팔아가지고 되겠어? 떠 보니까 다 나오는 거만 다비. 음 알아. 피부티 파이수있 나와. 그냥 웃당 파 s o m e 이 웃당이 문제야 웃당이. 빨리 비 오늘 오늘 야. 저기 저 꼬리봇 비비안이 <laughs> 꼬리봇 비비안이 드디어 하나 살라는가 보다. 꼬리 I'm very 어, 꼬리뽑 비비안이 하나 살라는가 봅니다. 아, 그런데 그거밖에 없네 옷이. 어 잠깐 달리는 나에 아, 네이버, 네이버. 어, 그 아빠가 기본적으로 아빠가 잉크 저기 저 웍을 해야 되는구나. 가만 어. 나가 거워서 스피스먼트 아, last month after the a mm. discharge in the hospital. where where? e s walking. because they they stayed in the hospital. Uh. so then, that h uh, e was one, tired. 오 마이. 3 weeks. 2 weeks. 어. 그 바람에 잘렸구만. 아빠가 저기서 병원에 가서 엄마를 보는 바람에

Why, why you choose a young man? <laughs> <laughs> mother, mother, hey. How about you, sir? <laughs> mm, she's old. <laughs> Same as me. I am <laughs> 자. older, o e r f u years, three s a s times 4. 8 times 6. 8 times 3. Eight times five. Eight times four. Nine times two. Three times two. 아저씨가 46. 엄마 아빠가 일이 없고.

이거 일렉트릭 빌은 얼마나 와요? 일렉트릭 400, 400, 400. 워터 피는? 비, 0 그러면은 그래도 한 어라운드 4,000 있어야지 먼슬리 그4,000 그렇죠? 그러면 아버지 아빠가 에브리데이 500오러였다고 그래서 엄마가 그하고 거 이렇게 살았네. b e f o 드 스테이. e r e do y o 스테 이바바오 a 바 a Baba, Malawi? Baba, 서 어. 거기서도 렌탈 렌탈, 렌 a 하우 b a Baba, 데왜 와이, 와이 무브 b a b 하 b 하나스 b 스딩 cheap but flooding. water water water. 아 거기 green. 아 거기 저 자꾸 잠겨서 이쪽으로 이사를 왔다고. 어. Is... 아우 말라민 모스키토 <laughs> 아저씨 엄청나게 깨물리네 지금. 너는안 깨물려? <laughs> 이카오, 파파 사이드 마마 사이드 아까는 레오트, 마마니 파파. 마마. 그래 <laughs> 아, 네.

어 그래? 업 어, 사양 아이워너 드링크 유도유. 왜? 레이싱 오빠스러운데 드링스러운데? 스모킹. 뭔가 스모킹. 어, sometimes. s o m e t i m 아니 요즘에 여기 <웃음> 시간에 <웃음> 피가 엄청나게 비싸. 원스틱 텐 페소. 오 초? 오 초. 아 룸보이 아 룸보이 말아서 피 마라스 그런데 설마 아이고 예. 일란 바바에 How old are you? One. Two? One o mm. 예. 너는 아빠 사이드 같다 Yes, t o n 어 오, 그렇구나. 어, 그래 도 다행이다. 엄마를 좋아한대요. She likes mom. She likes d a Secret. 자, 그래도 엄마 아빠를 골고루 좋아하니 다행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어 이런 집이 삼천 폐수하는. 월세를 내는데 그럼 어떻게? 하우스 오노 올레이스컴 히어? 에브리먼스. 뭐만일야 이건 누구네 거예요. 이거는 잠깐만. 이건 누구네 거예요. 이거. 이거. <목소리도> 요어스아 yeah. 쌀딘, 예 쌀딘 캔하고 밥하고 이거 디너는 좀모자랄것 같은데. 아 디너는 아빠 아빠 혼자 먹어도 다 먹을 것 같은데. 이스나 디너 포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어 이거는 저기 저뭐 신발 장도 하고 캐비넷도 오 룸들이 보신적 있네 와 마야만이네 저스 트 템퍼럴리 파이낸셜 프라블럼이네 <laughs> 아우 땅이든 뭐든간에 그래도 그렇게 해 놓고 사는구나. 여기는 어디에요 다른 다른 집인가 여기는? 벤킨사닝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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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싱스 오너, 스 스톱. 어. 어. 저기 저건 누구네 옷이. 아 저건 아저 론드리구나. 나셀링. 야, 오늘 오늘 캐뉴 파스 멀티플리케이션 테스트. 아까 멀티플리케이션 테스트. 오늘 오늘 유 캔나 파스 그냥 낫싱인데 고바콤 해야 되는데 음, 어떠지? 오늘. Okay? 아, 오늘. 아, 오늘. 아, 어늘 아, 오늘. 아, 오 오늘. 아, 오늘. 아, 오늘. 아, 오오오 오늘. 아, 오늘. 아, 오오 아, 오늘. 아, 오늘. 아, 오늘. 아, 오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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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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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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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다이